안녕하세요. 저는 서른한 살이지만 동안 얼굴을 가지고 있는 윤귀용이라고 합니다. 저는 일남 일녀 중에 장남이고요. 성격은 지금 보시다시피 되게 잘 웃고 활발한 성격이어가지고 O형으로 돼 있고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열아홉 살 이서영입니다.
긴장되지는 않으세요?
일단은 촬영 자체가 처음이어가지고 되게 지금 조금 많이 긴장되긴 한데 제 기회만 있다면 진짜 한번 촬영도 한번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일단은 긴장도 조금 있지만 그래도 긴장보다는 설렘은 좀 더 큰 편이어가지고 재밌게 한번 잘 해보겠습니다.
바리스타가 되기 위해 어떤 노력을 하셨나요?
나름의 학원도 많이 다니고 제가 커피에 대해서 많이 열정을 가지고 있어가지고 열심히 배운 것도 독학도 하고 있던 것도 있었어요. 음, 제가 이제 더 이루고 싶은 목표 같은 경우에는 저만의 개인 카페를 열어가지고 오시는 손님들이 뭔가 웃는 모습을 보면으로써 되게 기-, 저도 거기에 대해서 되게 만족감을 느끼기도 하고 더 큰 목표로 더 나아가가지고 저만의 카페 회사를 차리는 게 제 궁극적인 목표이기도 합니다.
서로 데이트에 대해 기대되는 점은?
오늘 제가 서로 데이트하는 데 기대되는 점은 똑같은 꿈을 가진 청소년을 만남으로써 제가 이제 저도 거기서 알려주는 거에서 기쁨을 느끼고 있고 저도 이제 거기에 대해서 멘티님한테 좋은 기운을 얻어서 갈 수 있는 것 같아가지고 되게 지금 괜찮고 설레인다고 생각해요.
긴장되지는 않으세요?
네, 긴장되긴 하는데요. 그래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바리스타가 되고 싶은 이유는 뭔가요?
제가 유사 직종에서 일을 해봤는데 음료 만드는 일이 재밌고 서비스업 하는 게 제가 맞- 좀 맞다고 생각이 들어서 바리스타 쪽을 꿈꾸게 되었습니다.
이 직업의 로망이나 앞으로 이루고 싶은 목표가 있나요?
저는 커피 말고도 조주라고 칵테일 만드는 일을 배워서 바리스타랑 이제 바도 같이 일해서 호텔 취업하고 싶습니다.
서로 데이트에 대해 기대되는 점은 무엇인가요?
네, 제가 아직 부족한 점도 많고 배우고 싶은 것도 많은데 그 부분을 오늘 서로 데이트를 통해서 채워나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뭐, 안 다치고. 아, 잠시만요. 안녕하세요.
<laughs> 처음이니까 일단 제일 먼저 소개할게요.
아, 네.
저는 서른한 살의 윤귀용이라고 합니다. 네.
저는 열아홉 살 이서영입니다.
아, 나이 차이 얼마나 차이 나는 거야? 그럼 저희는 이제 저희 멘티님이랑 같이 이제 핸드 드립에 대해서 배워볼게요. 핸드 드립이 뭐냐면은 핸드 드립은 산미 있는 추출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근데 또 산미 있는 추출법이란 또 뭐냐? 그거는 커피 원두가 가지고 있는 신맛을 가장 극대화시키면서 끌어내는 방식이 바로 핸드 드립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 핸드 드립 하기 전에 저희 준비물 이런 게 딱 있어요. 당연히 원두는 <laughs> 기본적으로 있어야 되고, 가정용 그라인더랑 그리고 dripper, 그리고 서버, 주전자, 온도계랑 저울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되세요.
네.
물론 여기에 타이머가 있으면 좋긴 하겠지만 뭐 타이머 요즘 핸드폰으로 다 되니까 핸드폰으로 사용하시면 되시고요.
네.
원두를 저는 아까 이십오 그램을 맞춰준다고 했으니까 이십오 그램 뜨고 있으니까
네. 네.
나눠서 이렇게 분쇄를 해주시면 되세요.
네.
진짜 많이 작기는 하다. 그리고 이렇게 또 갈려 나왔으면은 또 따로 덜어주고 한번 같이 가시면서 이 정도 입자를 정도 해가지고 여기다 앞에다 부어주세요.
연필 깎기 같네요. 아, 여기 있어요. 네.
여기다 중간중간 나오니까 한 번 더 확인해 주시고요.
네. 생각보다 빨리 끝날 것 같아요.
그렇지. 그리고 이제 여기다가 종이 필터를 깔고 하는데, 원래 이거 하리오 dripper도 이게 좀 뾰족하게 생겨가지고 끝에를 살짝 접고 이게 쫙쫙쫙 핀 다음에,
이걸 접는 이유는 뭔가요?
이걸 접는 이유는 좀 더 종이를 빳빳하게 해주면서 쫙 잘 펴주기 위해서, 여기에 딱 들어맞기 위해서 그래서 종이를 접어주는 겁니다.
네.
저울을 올려놔서 영 점을 맞추고 구십이 도에서 구십삼 도로 말했고, 이거 뚜, 주전자 뚜껑 꼭 한번 닦아주세요. 닫아주세요. 주전자 뚜껑은 왜 닫냐면은 이 안에 있는 온도 보존율을 위해 가지고. 그리고 이제 하기 직접적으로 원두를 한번 부기 전에 한번 이렇게 물을 한번 쓱 부어주세요. 이 물 부어준 작업을 린스 작업이라고 하는데, 린스 작업을 왜 하냐면은 dripper랑 이 종이 추출되는 게 공, 중간에 공간이 안 남게 하기 위해서, 그리고 그리고 종이 필터에 냄새도 없애주면서, 그리고 여기 서버랑 dripper에 미리 예열시켜 놓기 위해서 이 린스 작업을 하는 거예요. 물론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되긴 한데, 근데 하는 게 좀 더 장점이 많으니까 하는 게 낫겠죠.
네.
아니, 이건 어차피 직접, 어차피 직접 다, 다 한 게 아니니, 지금 항상 한 게 아니니까 잠깐 물 버리고, 그런 다음에 이제 원두를 이제 부어주시면 돼요.
아.
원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거를 한번 수평을 쫙쫙 맞춰준 다음에 올리고 이제 뜸을 먼저 들일 거예요. 뜸 들이는 걸 왜 하냐? 원두에 있는 가스를 빼기 위해서 뜸을 한번 들이는 거예요. 영 점을 다시 한번 맞춰주고 물을 살살 가운데부터 이렇게 부어주시면 돼요. 뜸을 들일 때는 항상 시간은 삼십 초라 생각하시면 되고, 그런 다음에 원두랑 이제 물의 비율이 일 대 이, 그리고 지금 이십오 했으니까 여기에는 오십이라고 적혀 있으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좀, 좀 이제 뜸을 좀 들였으면은 물을 가운데에서 일 차 추출로 이렇게 한번 쓱 부어주고, 가운데가 좀 거품이 좀 사라지고 푹 꺼지면은 그때 다시 한번 물을 또 부어주시면 돼요. 이 추출하는 거는 뜸 들이는 거 삼십 초까지 다 포함해가지고 한 삼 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좀 이제 가운데 좀 꺼졌으니까 이렇게 다시 한번 쭉 부어주시고, 일 차, 이 차, 삼 차로 가기 전에 꾸준히 가면서 원이 좀 더, 좀 더, 좀 더 커지고, 그리고 이게 다, 이게 다 됐으면은 저울을 치워버리고 이제 이거를 빼버리고, 그러고 지금 다 된 거 요래 요래 한번 저어준 다음에 이제 따라서 이렇게 따라가지고 이제 한번 마셔보시겠어요?
네. 전
<laughs>
어떻게 드신 거죠? <laughs> 아, 그래요?
운동 별로 안 뜨거운데? 아, 뜨거운 거 잘 못 드시나 봐요?
아, 네.
아. 오늘 이거 핸드드립 배우면서 막 되게 복잡하거나 막 궁금한 것도 없으셨어요?
어, 네, 생각보다 쉬워서 깜짝 놀랐어요.
네. 아, 그쵸, 그쵸.
네.
뭐 라떼 아트든 뭐 카푸치노든 이거 핸드드립이든 정말 기본만 잘 알고 계시면은 충분히 잘 알고 있으니까 너무 어렵게 생각 안 하셔도 되실 거예요.
네.
그럼 이제 정말 끝났어요. <laughs> 이제 다 끝났어.
아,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하루 동안 데이트를 해보니 멘티는 어떤 분 같아요?
음, 뭔가 되게 자기 일에 되게 열정적이기도 하고, 그리고 아직 청소년이라 그런지 저가 뭔가 그냥 꿈에 대해서 되게 열정이 많으신 분 같으세요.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제가 저한테도 좋은 느낌도 많이 받기도 했었고, 앞으로 그 멘티분도 그냥 꿈에 대해서 열정을 가지고 열심히 하셨으면 좋겠어요. 지금의 열정 그대로 가진 것처럼.
오늘 데이트하면서 옛날 생각이 나지 않으셨나요?
<laughs> 저도 처음에 맨 처음에 카페 알바를 할 때 정말 그냥 서툴면서 그냥 여러 가지 다 서툴면서 그런 모습도 있었거든요. 근데 그 모습을 지금 멘티님에서 보고 있으니까 옛날에 열정 다시 가지는 것 같아가지고 그냥 되게 지금의 멘티님한테도 좋은 기운을 많이 받고 가는 것 같아요.
서로의 뮤즈가
음, 뭔가 서로한테 저나 저나 멘티님한테 서로한테 그냥 좋은 기운도 많이 받고 그리고 좋은 경험 같은 게 저한테도 많이 느낀 것도 있었으니까 그냥 좋은 것 같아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 같이 찍은 멘토 윤기용이고요. 그냥 오늘 같이 하면서 되게 저도 막 서툰 것도 있었고 뭔가 이제 서툰 거 보면서 다시 또 저도 <laughs> 옛날 생각 많이 하기도 했었고 그래도 오늘 서툴었던 그 경험들을 기회 삼아가지고 앞으로 더 훌륭한 바리스타가 되길 기원하겠습니다. 화이팅!
하루 동안 데이트를 해보니 멘토분은 어떤 분 같아요?
네, 제 생각보다 더 열심히 준비도 해주시고 하나하나 옆에서 이렇게 알려주시는 게 약간 다정하신 분 같았어요.
오늘 데이트하면서 꿈에 더 가까워지셨나요?
네, 핸드드립 새로 배워봤는데 바리스타로 활동하게 된 것 같아서 재밌었었습니다.
서로의 뮤즈가 되셨나요?
오늘 같이 실습해보고 했는데 저도 멘, 멘토님처럼 멋있는 바리스타가 되고 싶습니다. 네, 오늘 하루 동안 시간 내주셔서 저 가르쳐주러 오셔서 감사드리고요. 정말 준비도 많이 해오셨던, 해오셨던데 저를 위해서 그렇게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바리스타로 활동 계속 해주시면 또 나중에 만나뵐 기회가 있지 않을까요?
수고 많으셨어요.
네.
네. 목에 걸어준 거야? 아.
아, 뭐야?
<laughs>
자체 브금이.
그니까. 수고하셨습니다. 진짜 크시다.
드릴 게 있어요.
저요?
네. 이거 저희가 준비한 선물이에요.
아, 저요?
네.
이게 뭐야?
열- 열어드릴게요. <laughs> 이거는 제가 쓴 편지예요.
<laughs> 아, 진짜요? 어, 난 준비 안 했는데. 잘 쓸게요. 감사합니다.
네.
와, 이제 끝났다, 이제.
<laughs> 끝나신 거가 너무 기쁘신 것 같아요. <laughs> 선물보다.
<laughs> 아니, 괜찮아요. 더 좋아.